팝스타 아리아나 그란데가 의류회사 포에버 21에 1,000만 달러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지난 월요일 팝스타 아리아나 그란데는 의류회사 포에버 21과 스파인오프 뷰티 브랜드인 라일리 로즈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라일리 로즈는 홍보하기 위해 그란데를 도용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그란데의 법률팀은 소송에서 포에버 21이 2018년 말과 2019년 초에 그란데와 계약을 맺으려 했으나 그란데의 위상에 대한 공정한 시장 가치를 지불하지 않아 요구가 명백히 거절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라일리 로즈는 최소 30개의 허가받지 않은 사진과 동영상을 게재했으며 포에버 21의 인스타그램 스틸 사진을 비롯해 그란데의 뮤직비디오에서 볼 수 있는 헤어스타일과 옷 등을 선보이는 광고를 포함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란데 측은 회사에 지난 2월부터 모든 게시물을 제거하라는 요청에도 불구하고 지난 4월 17일까지 허가되지 않은 게시물 중 일부를 남겨두었다고 주장하며 저작권 침해, 관습법 상표권 침해, 그리고 다른 범죄 혐의들에 대해 1,000만 달러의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나섰습니다. 한편 포에버 21 측은 CNN에 보낸 이메일에서 회사 정책에 따라 소송에 대해선 언급하지 않지만 자신들은 아리아나 그란데의 엄청난 지지자들이고 지난 2년간 그녀의 라이센스 회사와 함께 일했다고 밝히며 상호 우호적인 해결책을 찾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포에버 21은 유동성 현금 부족으로 파산과 법정관리 신청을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한 바 있습니다.